자, 우선 여러 의원님들이 지적하셨는데 자녀 유학 문제 다시 묻겠습니다. 자녀 2명을 고등학교 때부터 미국 유학을 보내셨는데요. 물론 독립된 주체들이기 때문에 그 자녀들의 그 개인적인 선택은 존중받아야 하겠지만 그것을 주도하거나 이끌었던 분이 지금 교육부 장관 후보자라고 하는 것은 평가의 기준이 다를 수밖에 없다는 건 굉장히 엄중한 것입니다.
네.
자, 후보 자녀들이 다녔던 그 학교는 최근 기준으로는 그 연학비가 1억 원 정도라고 하더라고요. 소위 말하면 미국에서도 있는 집 애들, 상류층 애들이 다녔던 사립 기숙학교예요. 자, 그래서 후보자가 그 대한민국 공교육에 대해서 어떤 면에서는 이것을 회피한 것 아니냐라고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초중등 교육에서 일반 학생들이, 일반 학부모들이 경험했던 고충이라든지 그 어떤 시름 이런 것들을 이해하기가 사실 쉽지가 않아요. 그 부분이 굉장히 좀 유감입니다. 이제 그래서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후보자가 언론기구 등을 통해서 공교육의 어떤 강화라든지 교육 격차 해소를 강조한 것은 굉장히 맞지만 이렇게 제가 여쭙고 싶은 거는 검증 동의를 하실 때 자녀 유학 문제와 자녀 미인정 유학, 차녀에 대한 것은 미인정 유학인 것인데요. 이것에 대해서 당국이 솔직하게 말씀하셨습니까?
제가
말씀하셨습니까? 아닙니까? 간단하게.
그 불법인 거는 이번 준비를 하면서 알게 됐습니다.
네. 네. 그러니까 말씀은 하셨습니까? 검증할 과정에서?
그 아이들 학력을 쓰게는 돼 있습니다.
네.